저격. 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자, 어, 이번에 만일 이벤트로 어, 돋보기랑 이런 거 막 뿌리고 있죠? 그래서 만일 순금 돋보기 다섯 개, 그리고 황금 돋보기 하나, 그리고 만일 황금 돋보기 또 열 개, 그리고 주간 보급품 두 개까지 해서 순금 다섯 개, 그 다음에 황금 돋보기 열세 개, 요거를 돌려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주금관 요거 주술티비 또 새로 작업하고 있죠. 일, 일 초 max짜리 이거 샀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십이 퍼센트를 띄우고, 요 순금 돋보기로는 손부위 있죠. 주술티비 지금 보면은 여기 설화마법 팔찌랑 여기 고대 은제 팔찌에 마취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발을 어, 순금 돋보기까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손 마법 치명 십이 퍼센트 저격입니다. 가자. 어? 지력 삼 점 구, 마법 치명 구 점 구이 max입니다. 자, 일단 육백구십이라서 아쉽지만 쓸게요. 아, 이 정도면 뭐 졸업이에요. 이 정도면 뭐 이 이상 나오기 힘들다고 보거든요, 주술티비. 음, 깨알 지력까지 있으니까. 어, 육백구십이면 준수해요. 어, 준수합니다. 이제 그 개편 이전, 우리 회장님 어서오세요. 개편 이전 두 줄 max 급입니다. 개편 이전. 개편 이후에 좀 이게 확장됐는데 어쨌든 준수해요. 자, 그 다음. 자, 한 부위 더. 손, 가스, 가자. 타격, 지력, 회향. 아쉽습니다. 근데 투력은 좋아요. 이야, 이게 개편 이후에 투력이 너무 좋아졌어. 음, 투력은 좋습니다, 또. 자, 가자. 어? 지력, 명중, 회향. 투력 이거 좋아요, 요즘에. 어, 투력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이게 패치되면서 투력이 너무, 옛날 팔백이면 엄청 비쌌거든요? 투력용으로. 어. 옛날 팔백이면 엄청 높은 건데, 어, 요즘에는 그냥 밥 먹듯이 떠요, 팔백이. 옛날 투력 기준으로 max가 구백이거든요. 어, 아주 좋습니다. 그래도. 그래서 손, 명중, 민첩, 오백사십. 자, 마지막 하나. 마치 십이 퍼센트 저격입니다. 가자. 어? 타격 마치 회양? 팔백육? 아, 아쉽습니다. 주술티비는 그래도 마치 지금 십이 퍼센트를 노리고 있거든요. 요거는 어... 조금 아쉬운데?
명중 십 퍼센트. 요거는 설화마옥 팔찌에 주술티비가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죽음관 황도 마치 십이 퍼센트 저격입니다. 가자. 마수 명예 지력 마치 십이 퍼센트 저격입니다. 지력 체력 마읍 회양 타읍 명중 아홉 개 마치 십이 퍼센트 저격입니다. 가자. 방관 지력 방관 오 퍼센트 백만 원입니다. 네. 돌릴게요. 누츠 다시 어서오세요. 명중 타격 타격 마치 삼 점 구오 십이 퍼센트 저격이에요. 가자. 시향 좋은데 어쩔 수 없어요. 돌려야 돼요. 피읍 마치 십이 퍼센트 저격이에요. 가자. 재생 명중 명회 마지막 명회 방무 명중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상 순금 다섯 개, 황돗 열세 개, 그래도 한 개의 수확이 있었습니다. 어, 그래도 이거 마치 구 점 구이면 준수해요? 네, 준수합니다. 도사무기 진환형 금성내선 진설화마옥선? 당연히 그건 말할 것도 없이 진설화마옥선입니다. 어, 투력 천오백 넘사예요. 어, 심지어 그냥 마옥선도 어, 진환형 이겨요. 좋습니다. 어, 허준 마옥선으로 졸업이에요. 어, 음, 졸업이에요. 어. 자, 이상 손 부위 마법치명 하나 했고요. 일단 이거를 확정은 안 할게요. 뭔가 아쉽거든요. 주술티비 그래도 십이 퍼센트짜리 몇 개 있긴 해요. 그걸 추출해서 쓸지언정 일단 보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가격만 한번 볼까요? 그냥 팔아먹을게요. 이거 차라리. 어. 팔고 말지. 뭔가 십이 퍼센트 아니면 성이 안 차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구 점 구. 뭐 천사백 정도 하는데 어, 뭐 이렇게 팔게요. 그냥 팔게요. 구 점 구 팔고 말지. 십이 퍼센트 아니면 주술티비 어, 성에 안 찹니다. 이왕 쓰는 거 십이 퍼센트를 해야지.
음, 천오백구십이 최저가네. 천오백팔십에 팔게요. 어, 팔자. 천사백구십 최저가. 이렇게 해서 요거는 팔도록 하겠습니다. 주술티비. 나머지는 뭐 회양 뭐 투력용으로 할 수 있을 텐데 요건 팔백육? 일단 놔둘게요. 이건 마치 타격 회양? 이것도 한번 볼까? 마, 마치 육 퍼센트, 타격 육 퍼센트? 저거는 너무 좋은데? 옵션이? 볼게요. 마치 육 퍼센트, 타격 육 퍼센트. 타격이 육 퍼센트나 붙였어? 에? 삼십만 원? <laughs> 네, 싸구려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육 퍼센트짜리는 반대로 구매해서 쓰시면 됩니다. 예, 무방해요. 싸네요. 싸구려네. 자, 이상 순금 돋보기 다섯 개, 황금 돋보기 열세 개, 마법 치명 십이 퍼센트 저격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 Subscribing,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 Thank you!